이 인공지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지금 이제 세상을 바꿔나가고 또 기업들도 상당히 놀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업에 있는, 기업에서 이런 연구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인공지능이 앞으로 이게 도대체 세상을 어떻게 바꿔 나갈 거냐, 그 다음에 이 기업이 또 경제가 산업이 어떻게 바뀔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어, 하고 있습니다. 뭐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인공지능이 이렇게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특히 최근에 몇 년 동안 굉장히 빠른 발전을 해왔고, 특히 그 중간에 딥러닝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많은 돌파구를 만들어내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는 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습니다. 특히나 이런 것들이 산업적으로 뭐 의료라든지 금융, 전자상거래 뭐 이런 자동차 이런 쪽도 많은 변화가 있고요. 아, 이런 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이게 큰, 크게 많은 부분에서 변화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게 이제 경제적으로 산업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게 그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코어가 아닌가, 인공지능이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스 슈밥 세계경제포럼 회장이 작년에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 경험의 본질에 많은 영향을 주고 많은 변화를 만들어낼 것이다. 그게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본 모습, 그 전체를 바꾸는, 기본을 바꾸는 그런 거일 수 있고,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그게 인공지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게 과거에 있었던 어떤 것보다 더 큰 가능성과 또 다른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갖고 있다. 이걸 어떻게 인류가 극복해 나갈 것이냐, 해결해 나갈 것이냐, 이게 큰 과제가 되지 않겠느냐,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 말씀드렸지만 인공지능 또 뭐 조금 더 넓게는 사 차 산업혁명은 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제조업과 서비스의 기본 어, practice를 다 바꾸는 핵심적인 어, 엔진이 되지 않을까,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은 제조업 관점, 오른쪽은 이제 서비스업 관점으로 이렇게 나눠서 한번 말씀을 어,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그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해서 빅데이터라든지 아이오티, 또 robotics, 쓰리디 프린팅 이런 것들이 그 여러 가지 인접 기술들이 결합을 해서 새로운 가치들을 만들어낸다. 예를 들면 제조업 본연의 성능을 더욱 강화시킨다든지 또 맞춤화된, 개인화된 어, 과거에 우리가 대량 생산 뭐 이런 게 이제 기존 산업, 산업화 시대의 어떤 기본 패러다임이었지만 이제는 다품종 소량 생산 이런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또 특히나 고객들이 니즈에 이제 맞춰서 하는 그 맞춤화, customization 이런 것들을 이제 가능하게 하는 어, 그런 제조업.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여러 가지 프로세스 혁신을 통해서 비용이라든지 뭐 생산성, 고객 만족도 이런 부분에서 많은 변화가 생겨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이제 크게 생각하면 지금의 우리가 하고 있는 생산 시스템, 생산과 제조, 유통 이런 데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수요와 공급 사이의 어떤 괴리 이런 것들도 많이 스무딩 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기업 측면에서는 재고가 줄어든다든지 아니면 거시경제 측면에서 보면 불황, 공황 이런 문제들도 극복 가능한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서비스업 쪽에서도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뭐 교육, 의료, 금융, 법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 새로운 그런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과거보다 훨씬 더 고객들에게 아니면 수요자들에게 더 많은 만족, 더 이런 것들을 주는 그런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 내수시장, 우리가 뭐 특히 한국 관점에서는 시장의 제약, 언어의 제약, 지리적 제약, 뭐 관습의 제약 이런 것들도 극복해 나가는, 돌파해 나가는 그런 그 모멘텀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 또 그 고객의 어떤 숨은 needs, long tail 경제라고 하는데요. 그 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이렇게 빨리 기업들이 캐치해서 가치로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도 인공지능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가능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크게 거시적으로 보면 지금 지구촌의 인류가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테러라든지 범죄, 전염병 뭐 이런 것들, 질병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그런 어떤 창의적이고 완전히 혁신적인 새로운 그런 비즈니스 모델도 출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제조업 관점에서 제일 이제 핵심은 어, 뭐 스마트 팩토리가 지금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게 과연 제조업을 다시 부활시킬 거냐. 제조업이 어, 여러 가지로 뭐 우리나라 제조업, 한국 제조업이 여러 가지 당면한 문제들이 많습니다만 글로벌하게도 상당히 오랫동안 어, 제조업을 이걸 어떻게 끌고 나갈 거냐. 예를 들면 뭐 선진 기업들도 그런 고민들은 계속해 왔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다시 어, 극복하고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어 나가는, 어, 그래서 제조업의 르네상스를 가능하게 하는 어, 그런 출발이 스마트 팩토리가 아닐까. 아, 이 안에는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그 네트워크라든지 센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것들이 모아내는 데이터를 처리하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그 핵심은 어, 인공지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개발 배경이라든지 활용 범위, 지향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스마트 팩토리에 대해서 기존의 것과 다른 게 아니라 지금부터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인공지능 시대에 어, 한국 제조업 돌파구로 어, 여러 가지 가능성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독일 기업들이 지금 이제 뭐 스마트 팩토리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걸 보면 과거에 없던 어떤 생산 품목의 다양화라든지 생산성이라든지 뭐 불량률 감소 이런 쪽에 하여튼 비용은 줄이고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더 빠르게 더 다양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가능해졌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디다스 같은 경우도 스피드 팩토리라고 해서 많이 거론되고 있는 그런 사례입니다만은 과거에 아디다스가 굉장히 아웃소싱을 많이 했습니다. 공장을 이제 많이 외국으로 보내고 뭐 개도국으로 보내고 하다가 다시 독일로 불러들여서 이 공장을 만들어서 돌리고 있습니다. 뭐 이천 년대까지 해왔던 어떤 글로벌화, 제조업의 글로벌화 그런 패러다임에서도 이제 완전히 거꾸로 돌아가는, 어, 그걸 가능하게 해준 것이 스마트 팩토리고 뭐 기존에 있던 여러 가지 기술들이 결합되어 있는 거지만 앞으로 인공지능이 여기에 더 조금 더 개입할 경우에 어, 제조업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갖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이 같은 경우도 비슷한 컨셉의 어떤 제조, 제조 현장, 재설계 이런 컨셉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과 서비스업, 서비스업 잠깐 말씀, 말씀드리면, 어, 요새 이제 가장 핫한 서비스 쪽에, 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고 하는 그런 회사가 아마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문에서부터 물류, 배송, 판매까지, 특히 최근에는 이제 뭐 아마존고 이 스토어 자체를 새롭게 이제 실제로 돌리는, 거의 모든 경우에 이제 사람이 다 배제가 되고 기술로 데이터를 갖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존에서도 이 볼 수 있듯이 앞으로 많은 부분에서 사람 없이도 굉장히 정확하고 빠른 그런 서비스, 어, 그런 것들이 가능해질 것이고, 특히나 소비자들의 숨은 니즈, 이게 이제 뭐 제조업도 마찬가지고, 어, 서비스업도 마찬가지지만 기업들이 갖고 있는 가장 근원적인 고민 중에 하나가 소비자들이 보여주지 않는 또는 소비자들 스스로도 모르는 그런 니즈를 찾아서 이렇게 그걸 구현해주는, 그게 이제 가치 혁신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이제 이 인공지능 시대에는 더 많은 부분에서 더, 어, 이 폭넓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서비스업 개념 자체가 완전히 파괴되고 분해되고 그것들이 다시 재조합하면서 서비스업이 재구축되는 그런 단계로 앞으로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앞에서는 뭐 산업 관점에서 이제 저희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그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게 우리 이제 경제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조금 더 넓게 보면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 시대의 키워드가 뭘까? 아, 이걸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극단적인 연결성, 또 극단적인 자동화, 아, 이 두 가지가 앞으로의 우리 인공지능 시대가 만들어 나갈 세상 변화의 핵심 키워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것들이 사람과 기계, 사람과 사물, 뭐든지 다 연결되는, 그래서 그 데이터가 모이고 그것들이 새로운 정보로서 가치 있는 어떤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시대. 그래서 극단적인 연결. 어, 또 한 가지는 극단적인 자동화인데, 이거는 이제 사람의 문제로 귀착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어떤 이 극단적인 연결성, 또 극단적인 자동화가 이 경제, 사회, 문화, 또 기업이나 정치, 뭐 이런 분야별로 어떤 파급 효과를 만들어낼까, 이렇게 쭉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건 아직 이제 완전한 건 아니고요. 어, 저희들이 한번 가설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나중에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사회경제 문제라고 해서 제가 제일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의 차원이, 여러 가지 차원의 이슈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제 과학이나 기술 쪽의 문제들을 제외하고도, 어, 그래서 어떻게, 어떤 부분을 다 말씀을 드려야 할까 하다가 결국은 이제 일자리, 또 일자리와 관련된 어떤 앞으로의 어떤 교육, 어, 이런 문제에 조금 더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말씀을 드리, 드릴까 합니다. 약간 공포스러운 그런 시나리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천십삼 년에 이게 여기서 옥스퍼드 대학에서 한 그 칼 프레이 저 연구가 굉장히 이제 기념비적인 뭐 연구, 지금 있는 일자리 중에서 절반 정도가 없어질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 했는데, 저게 이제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일자리의 미래를 보여주는 어, 아주 중요한 연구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일자리에 관련한 여러 가지 디스토피아적인 그런 시나리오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미국에서 뭐 포레스트 리서치 같은 경우 몇 천만 개 없어질 것이다. 또 이건 최근에 이제 아마존이 막 이렇게 굉장히 많은 성과를 내고 온라인에서, 그래서 오프라인 가게들이 없어지면서 진짜 많은 일자리들이, 아마존 자기들은 여러 군데서 많이 채용을 하고 일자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고 하지만 직간접적으로 없어지는 일자리가 그걸 훨씬 더 뛰어넘는다는 이런 구체적인 그런 뭐 추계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일자리에 관한 디스토피아적인 그런 암울한 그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반면에 또 한편에서는 그렇지 않다. 우리가 과거에 산업혁명 시대도 그렇고 또 이십 세기 들어와서도 여러 가지 많은 기술적인 혁신이 있었지만 일자리는 계속 생겨났고 경제는 계속 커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또 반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엠아이티에 있는 데이비드 오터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새로운 기술이 만들어내는 보완 효과, 어, 그런 것들을 무시하면 안 된다. 일자리는 계속 생겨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정부 차원에서 또 기업 차원에서 여러 가지 이제 보완 노력을 하면 인공지능이 많이 보편화되더라도 계속 일자리는 생겨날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정답인지는 누구도 그거를 뭐 단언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이고 하지 않을까 싶고요. 우리나라 이제 고용정보원에서도 작년에 이런 연구 결과를 냈습니다. 과연 지금 그 일자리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얼마나 이제 인공지능으로 대체가 될까 했는데 한 십 년 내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일자리가 없어질 거다, 이런 결과를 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쇼킹하기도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굉장히 낙관적이지 않을까. 지금 프레임에서 보면, 지금 패러다임으로만 보면 지금 있는 일자리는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까지 또 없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면 대체 가능 직업이라고 해서 이렇게 있고요. 대체 불가 직업이라고 이제 여기서 고용정보원에서 나왔는데, 아, 이런 사람들이 과연 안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저희 결코 안전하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여기 보면 증권 및 외환 딜러라고 있지 않습니까? 저거는 이제 뭐 굉장히 전문직일 것 같다, 이런 관점에서 아마 좀 안전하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최근에 그 골드만삭스에서 거의 한 십 년 정도 사이에 이런 증권 딜러들, 트레이더들을 한 육백 명 정도 이천 년 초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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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했다가 지금 다 내보내고 거의 한 열 명 정도만 남아있다는, 대신에 한 이백 명 정도는 이제 아이티 하는 사람들, 그 시스템을 운영하고 돌리는 사람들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코 여기 있는 사람들도 전혀 안전한 사람은 아니다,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일자리 문제가, 일자리가 없어지고 불평등이 심해지고 사람들은 어, 이 공황에 빠지고 이럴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해서 이제 몇 가지 이제 대안들이, 대안적인 논의도 계속 지금 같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이제 기본소득 문제, 또 로봇세, 또는 이제 자동화세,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제가 이, 이, 이 언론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그 인상적인 게, 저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 로봇세를 이제 굉장히 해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동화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공포심을 가지, 갖지 않도록 좀 달래는 방법으로 하여튼 뭔가 세금을 걷어서 나눠주고 하는 그런 게 좋은 방안이 될 수 있다, 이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 이 아이티의 일 세대, 지금 최근에 가장 혁신적인 사람, 이 두 사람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보면 상당히 앞으로 좀 의미 있는 진전이 이런 논의에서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은 과연 인공지능 시대를 어떻게 보고, 보고 있을까, 뭐 이런 이제 관심도 한번 해봤습니다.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일본의 약점이 없어진다. 일본 사람들은 인공지능을 갖고 자기들의 어떤 제조업 경쟁력 저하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도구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언어의 벽, 일본 사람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어떤 콤플렉스 중에 하나인 이제 언어 문제에서 어떤 돌파구가 생긴다. 일손 부족이 해결된다. 뭐 신흥국 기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다. 뭐 이런 굉장히 긍정적인 뭐 쪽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지금 상당히 관심을 갖고 이제 보, 보게 된 게, 앞으로는 문과 계통의 인재가 더 필요해진다. 필요한 것은 어떤 기술적인 그런 지식보다 상상력이나 대인 skill, human skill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 뭐 일자리 이런 관점에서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교육인데, 기회를 찾아서 어떻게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가치 창출의 공간을 만들어내고 그런 사람을 어떻게 키울 거냐, 이제 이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어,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 자동화 시대에 어, 기회를 찾는 방법, 뭐 이렇게 해서 어, 이거는 이제 토마스 데번포트라는 그 미국의 교수가 쓴 article에서 갖고 온 겁니다만, 인공지능하고 같이 인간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자. 그래서 step up이라고 해서 big picture를 어, 인공지능보다 더 높은 혹은 더 큰 추상성을 갖고 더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키우는 방법. 그 다음에 step aside라고 해서 어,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저 정신적인, 감성적인 그런 가치를, 예를 들면 디자인이라든지 뭐 음악, 물론 요즘 작곡도 한다고 합니다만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인공지능과 이제 그 사람을 중간에서 어 연결하고 조화시키는 그런 역할, 뭐 이런 것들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자동화라고 부르지 말고 오토메이션이라고 부르지 말고 augmentation이라고 부르자. 그래서 더 사람의 능력을 증강시키는 그런 힘으로 인공지능을 인식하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얘기고요. 미래의 가치 창출 공간, 어디서 이제 인간이 어, 역할을 만들어낼 것이냐, 그런 얘기고요. 그래서 고도의 스페셜리스트가 되거나 아주 크리에이티브한 사업 추진가가 되거나 기술을 알고 기술을 이용해서 프로세스를 혁신하는 그런 이노베이터가 되거나, 그런 세 가지 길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슈로 제일 큰 문제가 앞으로 저 인공지능의 발전과 관련해서 이슈가 될 게 일자리 문제였고 소득의 문제였고, 그래서 사람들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키울 거냐, 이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서 인공지능 시대를 준비하게 할 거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우리가 교육을 바꿔야 되겠다.
지금 하는 교육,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교육, 어, 그런 것보다는 어, 어떤 조금 더 다른 교육으로 가야지 아, 우리 아이들이 인공지능 시대를 적응하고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독일의 시민교육 원칙이라고 해서 중앙일보에서 나온 기사를 제가 조금 의미가 있어서 인용을 했습니다만, 결국은 생각하는 사람을 만들자. 자기의 주관을 갖고 누군가에 휘둘리거나 어떤 기존에 있던 지식을 그냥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생각을 하고 자기 생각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들이 인공지능 시대에 살아나갈 수, 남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 앞으로 교육을 바꿔나가는 방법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어떤 주입식 교육, 대입 위주의 교육 이런 걸로는 인공지능 시대에 참 큰 문제가 생길 것이다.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어, 그런 어, 아이들을 만들어내는 방법은 더 고민하고 자기 힘으로 고민하는 힘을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만들어나가는 그런 교육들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